안녕하세요. 현피아노입니다. 오늘 준비한 노래는 얼굴입니다. 네, B플랫이 들어간 D 마이너 곡이고요. 네, C가 나오면 플랫에서 검은 건반이고요. 칠음이 반음 올려져 있어서 C샵도 있습니다. 그래서 도가 나오면 샵으로 올려서 반음 올려서 검은 건반이에요. 1, 2, 3, 4, 5 오른손 손번호를 보고 네, 여기 빨간색 번호 보고 천천히 누르시면 돼요. 라의 3번으로 시작합니다. 한 박자 두 박자로 되어 있어서 천천히 하시면은 쉬운 곡이 되겠습니다. 네, 라부터 시작해 볼게요. 시는 검은 건반 두 박자네요. 라, 솔, 파, 미. 네, 살짝 위로 돌리고요. 라, 둘, 솔, 파, 미, 레. 네, 살짝 좁혀서 미 3번으로 들어가요. 미, 둘, 파, 미, 도샵 들어가니까 이렇게 검은 건반 들어가고 레를 누릅니다. 네, 여기까지 전주예요. 노래도 해볼게요. 가운데 자리에서 내려간 라로 1번 짚어서 시작해요. 라, 레, 둘, 라, 미. 미, 둘, 솔, 파, 둘, 미, 레. 네, 여기 3번으로 들어가서 여기 도샵을 누를 거예요. 손가락 살짝 바꿔주시면 돼요. 네, 보면은 두 박자, 한 박자, 두 박자, 한 박자로 되어 있죠. 네, 여기서부터 다시 이어가 볼게요. 레, 둘, 3번으로 레, 미, 둘, 파, 미, 레, 도, 도, 미, 라. 네, 여기 도샵이 들어가 있어요. 미, 레, 도, 미, 라, 둘, 셋. 그리고 뒤에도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네, 살짝 끊어졌어요. 한마디가. 왼손도 해볼게요. 네, 많이 쓰던 반주입니다. 반반 하나인데요. 네, 어려운 반주로 기보하기는 설명하기가 어려워서 네, 쉽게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하시다가 리듬 다르게 넣으셔도 돼요. 네, G 마이너 해볼게요. 솔시레인데요. C가 검은 건반입니다.
그래서 하나, 둘, 하나, 둘, 셋이에요. 네, F코드도 파라, 도, 둘, 하나, 둘, 셋. D 마이너는 레파라죠. 쿵짝, 쿵짝이 안 되겠네요. 네, 반반, 하나, 둘. A 코드는 도에 샵이 들어가요. 네, 그리고 라, 둘, 셋 이렇게 하시면 돼요. 내려가 볼게요. D 마이너는 레파라고요. 레파라 그리고 레, 둘, 셋. 네, 똑같이 계속 이렇게 해요. 네, 그러면 여기 두 박자 쓸 때 왼손이 다 들어가고 노래를 누르고 다시 이런 식으로 진행이 돼요. 네, 미에서 라도미가 다 들어가고 여기는 라를 누르고 여기도 레파라 누르고 네, 뒤에는 레를 눌러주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양손을 해볼게요. 2페이지를 해보겠습니다. D 마이너가 연결이 돼서 1페이지 마지막 마디를 다시 그렸습니다. 그래서 그린 얼굴에 여기를 그렸어요. 그리고 이렇게 연결이 되는데요. 오른손 해볼게요. 네, 라로 내려갔어요. 미, 레, 도, 미, 라로 이렇게 내려갔습니다. 라부터 시작해 볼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고 라를 다시 쳐요. 라, 둘, 솔, 파, 미, 레. 미, 둘, 파, 미, 미, 둘, 미, 파. 네, 그 다음 미, 레, 도인데요. 돌려서 눌러요. 네, 이렇게 해서 위로 돌리면 돼요. 도, 도, 레, 둘, 셋, 하나, 둘. 네, 손가락 번호는 바뀌지 않고 계속 이어갑니다. 미, 둘, 도, 라. 올라가서 레, 미, 파, 미, 파, 미, 레. 네, 살짝 돌리는데요. 이렇게 아래쪽으로 들어가는데 띄우셔도 돼요. 파, 둘. 다음 샵을 눌러요. 네, 솔에서 오른쪽으로 반음 올라가서 검은 건반 눌러서 라까지 올라가시면 돼요. 네, 여기까지 했어요. 왼손을 해보겠습니다. 왼손은 반반 하나 둘이고요. 코드가 두 번 나오면은 뒤쪽은 근음을 눌러줍니다. 네, 근음은 첫 번째 D음을 말해요.
그래서 레가 되죠. 하나, 둘, 셋. A 코드는 도에 샵이 들어갔어요. 검은 건반이에요. 다시 D 마이너 레파라. A 코드 네, 두 번 나왔으니까 다시 첫 번째 음 라를 눌러서 뒤에는 세 박입니다. 네, B 플랫은 C의 플랫이에요. 그래서 C는 반음 아래로 검은 건반 조표에 걸려 있습니다. C, 레, 파, 다시 라도미. 네, 아래쪽도 내려가 볼게요. D 마이너 두 개 나와 있죠. 그러면 뒤에는 첫 번째 음을 세 박이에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A 코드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도 샵이 들어갔어요. 다시 D 마이너 레파라 그리고 레, 둘, 셋. F 코드가 나왔네요. F는 파인데요. 파부터 시작하는 3화음 파라도입니다. 네, G 마이너 솔시레 C 검은 건반이죠. 그래서 파라도 솔시레. 네, 뒤에 가면은 A 코드가 이렇게 나와요. 왼손을 해봤습니다. 양손을 제가 천천히 할 거예요. 네, 여기 첫 번째 두 박이 나오는데요. 여기에 왼손이 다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앞에가 긴 박자가 많아서 양손 설명은 따로 필요 없을 것 같아서 양손을 느리게 쳐서 3페이지로 가보겠습니다. 3페이지 마지막 페이지를 해보겠습니다. 연주 순서는 전체를 두 번 하시면 됩니다. 네, 여기까지 한 번이고요. 다시 반복해서 여기에서 코다로 건너가서 노래를 마치면 되겠습니다. 앞에 솔, 솔샵, 라로 이어지는데요. 파, 파, 솔, 그 다음 샵이 들어갔죠. 그리고 라로 5번 들어가요. 하나, 둘, 셋, 둘, 둘, 3번으로 바꿀게요. C, 검은 건반이고요. 돌려서 미, 라, 둘. 네, 3번으로 좁혀서 이렇게 도샵까지 내려갈게요. 미, 둘, 파, 미, 도샵 치고 레로 들어갑니다. 해서 네, 끝나는 걸로 들어갈게요. 네, 오른손을 해봤습니다. 왼손은 똑같이 반반 하나 둘로 하시면 돼요. A 코드 그리고 라로 들어가고요. 솔시레 하나 둘 셋, 도미솔로 C 코드 하나 둘 셋, F 코드 파라도 하나 둘 셋, D 마이너는 레파라.
네, 아랫줄로 가볼게요. A 코드 라도미죠. 하나, 둘, 셋, 라로 내려가고요. 네, 그리고 D 코드 레파라 건너가서 레로 노래를 마무리하겠습니다. 검은 건반 누르는 곳을 정리해 볼게요. 네, C가 나오면 조표에 걸려서 검은 건반이었습니다. G 마이너의 C가 검은 건반이었죠. 그리고 A 코드의 C샵도 있는데요. 네, 도가 나오면 샵이 돼서 검은 건반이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라 앞에 마디 2페이지 맨 마지막에 솔의 샵도 한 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B플랫과 C샵인 C와 도 검은 건반을 주의해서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얼굴이었습니다. 즐거운 시간 되세요. 양손 천천히 하고 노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